정말 모임 공격이 없으시네요.
<laughs> 나이스.
네가 가야 정상 아니냐 이 새끼야? <laughs> 이거한테 마우스가 뭐?
오늘의 게임 바이패드입니다. 서로 협동하여 통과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저녁이네요.
아니, 텐션 무슨 일이에요?
아이, 그냥 은초님이랑 협동 게임 한다고 하니까 좋아서 그렇죠. 너무 좋아가지고.
좋은 거 맞아요? 본인이 먼저 하자 했잖아요.
아이, 그때 하기로 했는데 한 달 전에 얘기해가지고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아,
생각났을 때 해야죠. 혹시 그 친추는 받으셨나요?
네, 바로 받았어요.
근데 왜 안 나오죠?
글쎄요. 근데 타고 들어갈라 했는데 없던디요? 게임 관전밖에 안 되던데요?
어?
방 만드셨어요? 온라인 협동으로 하셨어요?
아이, 나 그 정도까지 멍청이는 아니에요.
<laughs>
너무 은근히 까는 게 있다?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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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방이 있겠지, 하하.
그냥 일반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맞아. 그래도 되지 않을까?
일단 만들었거든.
어, 오케이. 들어갑니다.
음.
왼쪽 다리? 어. 야, 돌리는 게 좀 빡세네. 뭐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지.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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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아, 너무 잘하죠?
혹시 너 군입대 준비하냐?
<laughs> 무슨 소리세요? 아닙니다.
야, 내가 이거 잡으면 네가 옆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상식적으로?
아, 못 잡았길래.
이걸 때리란다고?
<laughs> 아, 아쉽네. 활주?
아무리 봐도 그게 제 색깔 아닌가요, 혹시?
제가 하면 안 될까요?
꺼져.
아, <laughs> 아, 아쉽네. 서로 협력한다면 등대까지 가는 건 식은 죽 먹기일 거야.
쉽지 않은 여정이구만. 협동이란 같은.
어. <laughs> 아, 안 닿아요.
잘 맞추셔야죠, 선생님.
팔이 짧아요. 발이 짧아요. <laughs>
이걸 제가 다 해야 되는 거죠?
잘한다.
네가 밟고 내가 밟고.
됐다.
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다행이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았다. 아이, 잘한다. 잘한다.
정말 모임 공격이 없으시네요.
<laughs> 어구, 미안.
선생님, 저부터.
<laughs> 아니, 저 발이 닿았어요. 아, 닿은 줄 몰랐네.
아, 은초가 다리가 길었구나.
아, 그럼요.
<laughs> 본인이 먹으려.
저거 설마 넘어야 되는 건가? 맞네요.
<laughs> 저 살려주세요.
뭐 혹시 뭐 왕의 남처럼 공길이가 꿈인가요, 선생님?
<laughs> 아, 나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 아, 다리가 걸렸네.
어? 어디가?
밀어놓고 어디 가가 맞아? 이상하다.
죄송합니다. 어디가?
<laughs> 버렸네.
이 정도면 뭐. 된 건가요?
등대. 와.
아, 94. 나쁘지 않네.
아, 나쁘지 않다.
이건 뭐, 아, 타임 오버인가, 이게? 아, 죽은 거.
죽은 거랑 타이머인 듯? 쭉 클리어가 목표잖아요?
아유.
너 돈 많니?
야, 너 돈 있냐? 돈 있어?
아!
어?
<laughs> 좋고, 좋고. <laughs> 아, 저 말고요. 됐다.
내가 얘기했지, 가만두지 않는다고.
아!
아, 좋았어.
<laughs>
Nope.
아, 뺏겼다. 아, 내 건데.
저희 생각보다 이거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아, 클리어 각이라니까.
아, 은초가 게임을 잘했구만.
아, 역시. 아, 우리 생각보다 케미가 좋네. 우리 또 뭐 있나 보다. 파란 색깔 있다, 저기 앞에.
또 미니게임인가 보다. 먹을게.
아, 그냥 달리는 거네. 달려, 달려! 잘한다! 잘한다!
큼사.
나이스.
네가 가야 정상 아니냐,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아. 줄로 연결돼 있네.
벌써부터 화가 날라네. 아, 내가 가면 네가 놓고 이제. 네가 나야 지금 지금까지. 하고 내가 놓고 이렇게.
나이스.
아, 이거 영상 각 아무것도 없겠다.
<laughs> 아, 너무 스무스하네.
너무 순탄한데?
아, 우리 너무 잘한다. 뭐, A, B도 해야 되나?
안 가면 뭐 한쪽 눈 감고 할까?
<laughs>
그들은 알지 못하였다. 본인들에게 닥칠 업보를.
아, 내가 자르고 네가 저거 넘기고 그런가 본데?
자르고 받은 다음에 한 번 더 넘겨야 되는 것 같은데?
야, 안 그러면 돌려서 이빨 던져봐. 던져지잖아.
회전 회오리.
역시, 역시. 나이스, 좋았다.
아, 좋았다. 아이디어 좋았다. 아,
넌 뭐해? 네가 죽었는데.
갈 거야, 이제.
야, 야, 이거 안 나지인데?
아, 놓으세요.
넌 못 지나간다.
아니, 안 나죠, 이거?
<laughs> 외노자 될 뻔했네. <laughs> 왜 아무 말도 안 하시죠?
아, 야, 야, 뭐라 하셨어요? 아, 아, 저걸 여야 문이 열린가 보다.
아, 그럼 그냥 내 거 내가 책임지고 내 거 내가 해야 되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쉬운 거죠.
죄송합니다. 됐다.
됐다! 열렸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잉.
좋았다잉.
야, 김열 웃지 마. 야, 이거 2시간 걸린다는데 우리 생각보다 1시간 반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되게 일찍 끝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빨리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칼퇴 좋다요.
칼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생님. 저희 영상 각이 없어요, 지금. 어떡해요?
아, AB 해요? AB 해요?
아씨, 씨, 쉽지 않은데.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레인지 보는 게. 아, 야.
깨비요.
야, 큰일 났다. 여기서 1시간 잡겠는데, 지금?
<laughs>
<laughs>
어, 미안.
어?
<laughs>
아니야, 괜찮아요?
아,
야, 이거 감을 못 잡겠는데?
아, 칼퇴 선언해가지고 이거. 아, 이거, 아, 왼손이면 잘 안 간다. 왼발로 밟고 오른손으로도 줘야겠다. 안 넘어가네. 예.
됐다.
<laughs>
아, 예. 어? 야, 아, 한 개 더 있어, 이게. 아, 게임이 한 개 더 있구나. 하하, 이거 큰일 났네.
오른손을 잡았지만 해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야, 4퍼인데, 아, 좀 짜치는데?
4%! <laughs>
다시 할까요?
아, 근데 개웃기네. 4%?
4퍼는 좀 많이 짜치는데? 잠시만. 반대도 돌려야 되나?
아, 잠깐만요.
너무
그렇게 확 돌리시면 저 못 가는데요?
이거, 아, 잠시만요. 제가 감도가 높아가지고.
반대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왜 졸리시는 거예요?
아, 까비. 아, 봤어? 아, 봤어?
<laughs> 아하하하하.
까비. 아, 저거 설마 그냥 지나가면 되나?
그럴 리가.
날먹이긴 한데.
아, 미니게임용인가 봐, 저거.
나 좀, 어? 저희 빨리 퇴근하죠? 미니게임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아, 이제 미니게임도 그냥?
<laughs> 마지막 시대니 내게. 야, 야, 지금 딱이다.
내가 이렇게 빵 띄워볼까요, 그냥? 팡?
아, 나도 그런 생각하고 있어. 저 살짝 돌려볼래? 오른쪽이도 왼쪽이도? 모니터 밖으로 마우스가 나가.
<laughs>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우리 위치를 바꿔볼까요?
어어. 잠시만.
잠깐만요.
오, 야, 좋대.
안 돼!
아니, <laughs> 죄송해요. 아, 마우스 봤죠? 어떻게 얼마나 돌아가는가?
아, 아, 개웃기네.
얼마나 돌아가는가 보셨죠? 좀 다시 좀 잡을게요. 마우스 감도가, 잠시만요.
네. <laughs>
좀 마우스 감도 좀 낮출게요. 아, 예.
아, 진짜 웃겨.
잠시만요. 아니, 아이씨. 미친 것 같아, 마우스 감도.
어, 여기 막아놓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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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됐다.
아, 씨발, 마우스 감도.
아, 개웃기네. 아, 오시죠.
새끼 발가락이란다, 이씨. 새끼 손가락, 씨발, 지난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웃겨.
야, 나 진짜 네 번째 손가락, 새끼 손가락 지금 지났어. 아, 존나 아파, 지금.
아,
아, 그래도 재밌게 했네요.
아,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나서 좀 아쉽긴 한데.
아쉬워요?
아, 닥쳐.
<laughs>
뒤에 얘기하지 마. 죽여버리기 전에.
아니, 아쉽다길래. 나도 안 아쉬웠는데.
또 은초한테 또 심한 욕을 할 뻔했네.
<laughs>
아, 예, 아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예. 들어가세요. 멀리 안 갑니다.
네, 들어가십시오.